안녕하세요. 오늘 드라마입니다. 오늘 리뷰할 드라마는 가족과 사랑 그리고 예상치 못한 만남이 펼쳐지는 결혼하자맹꽁아 백구 화입니다. 위급한 순간 단수권 율가 망설임 없이 구름 이야기를 안고 병원으로 달려가며 그 모습을 본 공희박 하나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한편 명자 윤미라는 순이 김영옥에게 해주지 못한 것들만 떠올리며 깊은 후회를 하게 되는데, 그리고 공희와 단수가 함께 있는 앞에 그 사람이 나타난다. 잠깐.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름이를 살려야 해. 단수 아이를 안고 병원으로 전력 질주. 공희 단수의 모습에 감동하면서도 복잡한 감정을 느끼다. 명자 순이에 대한 후회로 마음이 무거워지다 경태를 볼 때마다 숨이 막히는데, 모든 일이 해결된 후 단수와 공희 앞에 갑자기 나타난 사람은 누구? 과연 구름이는 무사할까요? 그리고 공희의 마음은 다시 단수에게로 향하게 될까요? 지금부터 백구 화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구름이를 살려야 해. 단수 병원으로 전력 질주. 구름이 갑자기 상태가 나빠지며 위급한 상황이 발생한다. 공희는 당황하지만 단수는 단 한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움직인다. 지금 당장 병원에 가야 해. 시간이 없어. 단수 맨몸으로 구름이를 안고 전력 질주하기 시작한다. 비가 오는 길거리 단수의 얼굴엔 오직 한 가지 생각뿐이다. 무사해야 해. 아무 일 없어야 해. 과연 구름이는 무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순간을 지켜보는 공희의 마음은 어떤 변화를 맞이하게 될까요? 공희 단수의 모습에 감동하다. 공희 숨을 헐떡이며 병원에 도착한 단수를 바라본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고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다. 단수야, 괜찮아? 괜찮을 리가 없잖아. 구름이가 아픈데. 공희 단수의 진심을 다시 한번 깨닫는다. 언제나 아이를 위해 망설임 없이 나서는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여전히 내 곁에 있어 주는구나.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혼란스럽다. 다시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되는데. 과연 공희는 단수에게 다시 마음을 열게 될까요? 아니면 지금까지의 결정을 유지할까요? 명자 순이에 대한 후회로 힘들어하다. 한편 명자는 경태 정한 용를 볼 때마다 순이에게 못해준 것들만 떠올리며 괴로워한다. 순이한테 더 잘했어야 했는데 이제 와서 후회해봐야 뭐해? 경태를 향한 미안함과 후회가 깊어지는 명자. 그녀는 마음속에서 끝없이 순이와 대화를 나눈다. 순이야, 정말 미안해. 너한테 더 잘했어야 했는데. 과연 명자는 이 후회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녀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단수와 공희 앞에 나타난 의문의 인물. 갚은 문제를 해결한 후 단수와 공희는 함께 길을 걷는다. 한층 더 가까워진 분위기 속에서 공희는 미소를 짓는다. 오늘 정말 고마웠어. 이제 다시 평범하게 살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순간 두 사람 앞에 갑자기 누군가 나타난다. 오랜만이야. 너희 둘 이렇게 다정하게 있는 모습 참 보기 좋네. 공희와 단수 그 인물을 보고 놀라는데 과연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가 나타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상되는 다음 전개. 구름이는 무사할 가능성이 높지만 이번 사건이 공희와 단수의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공희는 단수를 다시 받아들일지 고민하기 시작할 가능성이 크다. 명자는 후회를 씻어내기 위해 경태와 함께 순이를 위한 일을 하려 할 수도 있다. 단수와 공희 앞에 나타난 인물은 새로운 갈등을 불러일으킬 가능성이 크다. 이 인물이 공희의 과거와 관련되어 있다면 공희의 마음이 다시 한번 흔들릴 수도 있다. 이상 오늘 드라마였습니다.